안녕하세요. 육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오랜만에 보는 한 칸 협공. 자, 붙여 뻗은 다음에 붙이고 끊습니다. 그게 좋은가? 이게 뭐지? 치고 단수 치고 빠져야 되나? 그냥 그냥 늘어야 되나? 여기를 늘면 일단 쉬어가고, 자, 이은 다음 이 뭐 저도 뭐 처음 보는 변화네요. 그냥 왠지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아. 내가 망한 것 같은데. 근데 바둑이 원래 망한 다음에 역전승을 해야지 상대가 타격이 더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니 이게 내가 지금 뭘 두는 거야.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아, 자다 일어나 지금 정신이 없네요 제가. 뭐, 뭐 하는 겁니까? 아니 지금 바둑을 뭐, 뭐 이렇게 두고 있어. 아 진짜. <clears throat> 그냥 잡던가 했어야지. 괜히 빠져가지고 말이야. 아이 참 진짜. 근데 이렇게 해고 역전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상대가 더 열받죠. 이게 사실 제가
바둑기를 시작합니다.
이렇게 전략을 짠 겁니다, 일부러. 지금 아마 인공지능으로 보면 구십구 대 일 퍼센트 나올 걸 듯. 아 진짜 미치겠네. 아, 이럴 때는 어떻게 둡니까 여러분? 그 유명한 비빔밥 작전. 저의 비빔밥이 어느 정도 파괴력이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 비빔밥 작전은 엄청난 파괴력을 갖고 있죠. 잡으러 와라. 안 잡으러 오네. 막아. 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안 잡으러 와. 쫄았어.
하나, 둘, 셋, 넷.
<clears throat> 자, 일단 살아나야죠 이젠. 살아놓고 다 차단. 밀고.
하나,
에이, 그냥 이런 데나 지키고 갑시다. 뭐 그렇게 뭐 어마어마하게 불리하지 않으니까. 바둑이 끝난 정도의 그런 건 아니에요. 어, 기세가 아주 그냥 하늘을 찌르네. 상대가 지금 마치 그 본인이 이긴 것처럼 약간 두는 그런 느낌인데 아직 상대는 갈 길이 멉니다. 이기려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갈 길이 멀지. 갈 길이 멀다고 형이 얘기했어 안 했어? 이 엄청난 흔들기를 다 견뎌내야 상대는 이길 수 있는 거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, 그래도 그렇게 나. 지금 약간 상대가 추위를 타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추위를 제대로 타고 있는데. 이런 거 잡았으면 솔직히 바둑이 끝난 거거든요, 원래는. 근데 지금 추위를 많이 타고 있습니다. 뭐 그럴 수도 있죠. 원래 갖는 거보다 지키는 게 더 어렵지 않습니까? 이것도 치고 나가버려 아예. 최대한 바둑을 타이트하게 가는 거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음...
하나, 둘,
<clears throat> 갈 길이 멀다. 어휴. 그 형한테 이기려면 갈 길이 멀어. 그거 잘 좀 둬봐.
아, 근데 상대가 이 정도면 그래도 바둑은 잘 두는 편이네요. 이 육 단이. 나쁘지 않아. 아, 칠 단을 찍고 왔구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칠 단을 찍고 와서 그런가 나쁘지 않게 두는군요. 어차피 이기려면 저의 비빔밥 작전을
두 번 남았습니다.
견뎌내야 되는 부담이 있겠지만 나쁘지 않네요. 나의 비빔밥 작전을 견뎌내보시라. 크, 이거는 주는 걸로. <clears throat> 냉정하군요.
하나, 둘,
일단 맞고. 이거는 뭐 주니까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근데 <coughs> 이거 연결해도 근데 이거 살릴 수 있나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니면
하나, 둘, 셋,
계속 우린 또 욕심을 버리지 않죠.
다섯, 여섯, 일곱.
사람 욕심이라는 게 원래 끝이 없지, 없지 않습니까? 어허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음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교환을 하고
두 번 남았습니다.
헷갈린데?
일단 여길 받아놓고요. 약간 부담스러우니까. 끊는 수 있고 여기 입구 짜가면 어떻게 되지?
하나, 둘, 셋,
이건 안 받으면 툭 때리면서 그냥 패가 나죠. 어? 아니, 아 여기가 지금 약하다. 아 이건 여기 있는데 이거. 일단 이거 먹고 들어갈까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니 잠깐만. 음, 일단 툭. 아니 그거는 너무 선 넘는 수잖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입구 짜가면 수가 나는데. 근데 일단 여기가 지금 더 크니까.
마지막
형한테 이기려면 그 풍파를 다 겨, 견뎌내야 된다니까. 형이 지금 초반엔 잠이 덜 깨가지고 이렇게 둔 거고.
하나, 둘, 셋, 넷,
잡았던 돌을 놓치는 심정.
하나,
잡았던 물고기를 놓치는 심정. 그 여러분 뭔지 아시죠? 참고로 전 낚시는 안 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 심정은 모르지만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지금. 오! <laughs> 아니 잠깐만. 그거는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? 아 상대가 지금 기분이 안 좋은가 안 좋은가 봅니다. 기분이가 안 좋으면 어쩔 거야. 바둑 잘 둬서 이겨보든가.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? 기분이가 안 좋으면 뭐 어떡할 할 건데. 아니 얘는 지금 뭐 살아있는 거야 뭐야? 상대가 지금 이건 뭐 그냥 냅두고 있습니까? 냅둬 전략을 지금 쓰고 있는데 제가 자주 쓰는 전략이거든요.
하나, 둘,
<clears throat> 자충을 갖다 놓네. 제가 기어코 이걸 뭐 잡으러 오, 오겠다라는 그런 뜻 같은데.
둘,
어? 그건 뭡니까? 아이 그건 너무한 거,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? 이게 뭐 흙이 지금 단수 치면 어떻게 해. 자! 자!
야, 상대 진짜 이 바둑 역전당하면 오늘 잠 못 잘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합니까? 불면증 오는 거 아니에요, 이 정도면? 뭐 제 알바 아니죠, 그런, 그런 거는. 불면증 오기 전에 그 바둑 잘 두면 되잖아, 그러면은. 그러니까 이런 바둑은 역전을 왜 당해? 형이 이렇게 잡혀줬으면 잘 뒀어야지. 아, 요렇게 상대가 돌을 <laughs> 걷어버렸습니다. 기분 나빠서 그냥 바로 나갔는데요. 자, 이 바둑은 초반에 제가 원체 망해가지고 초반 부분만 간단하게 복귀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이 장면에서 그냥 뭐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게 뭐 찝고 끊는 수가 자주 나오는 수는 아닌 것 같은데, 예를 들어 이렇게 진행을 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고, 이 교환 생략하고 그냥 잡아도 될 것 같고, 뭐 이게 백이 그렇게 좋은가? 원래는 이거를 붙이고 끊었을 때 백이 이걸 빠지든 단수 치든 여길 치든 하는 게 세 가지의 정석이 있거든요. 근데 여길 바로 끊고 두는 거는, 바로 치고 두는 거는, 이거는 아, 그러고 보니까 예, 예전에 여기서 이렇게도 둔 것 같기도 하고, 여길이어서 돌파하면은 이제 그때 잡아서 여기, 아니 여길 쳐야죠. 음, 이걸 쳐서 바꿔치기를 하는 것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흑이 좋은 것 같고요. 그럼 이걸 칠 때 이으면 이제 뚫리는 게 있으니까 그냥 바로 뚫어가면 흑이 나쁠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여기 이었으면 됐네. 아, 근데 이거 무슨 생각으로 여길 빠졌는지 모르겠네 지금. 진짜 이거 핑계지만 여러분 진짜 잠이 덜 깨서 제가 수가 수를 읽으려고 한 그런 생각이 안 들었어요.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. 이게 다 이게 죽어가지고 그냥 던져야 되거든요 제가. 그냥 여기서 탁 던져야 돼 원래는. 진상 피우지 말고. 이십오. 백, 백한테 그냥 사십 집 주, <laughs> 사십 집 주고 시작한 겁니다. 그 이후 진행은 진짜 그냥 뭐 비빔밥 작전이었으니까 볼 거 없는 것 같고, 이 초반에 여기, 여기서 아, 혹시 단수 치고 있는다, 어, 이렇게 그냥 이어서 뭐 이런 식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 모르니까 제가 인공지능으로 좀 추가적인 검토를 한 다음에 저기 채널 영상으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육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